안녕하세요. 오늘은 림프종 암 크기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저는 림프종암을 우연히 발견하고 항암 치료를 진행하고 방사선 치료까지 진행하였습니다. 그리고 치료 종료를 한 후 지금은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통해 몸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처음 암에 걸렸을 때의 암의 크기 및 모습과 이후 치료를 진행하면서 암의 크기와 모습을 비교해 보려 합니다. 먼저 암을 처음 발견했을 때 촬영한 흉부 엑스레이 사진입니다. 빨간색 원으로 표시한 부분이 종양입니다. 엑스레이 사진이 실제와 반대니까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 척추를 기준으로 사진상으로는 약간 왼쪽, 실제로는 약간 오른쪽에 종양이 있었습니다. 육안으로 그냥 봐도 크기가 꽤 큽니다. 저걸 정말 말도 안 되게 처음에 우연히 발견하고 치료를 하게 된 것입니다. 다음은 항암 치료를 3차까지 하고 나서 촬영한 흉부 엑스레이 사진입니다. 1차 항암 후에도 종양의 크기가 작아지면서 바로 반응을 보였지만 3차 항암까지 하고 나서는 종양의 크기가 확 작아졌습니다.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. 당시 전문의 선생님도 이렇게만 보면 육안으로 보이는 종양이 다 죽은 것 같다고 할 정도였습니다. 다음은 림프종 치료 종료 후 네 번째 진료를 보았을 때 찍은 흉부 엑스레이 사진입니다. 3차 항암 후의 사진과 비슷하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훨씬 더 깨끗합니다. 전문의 선생님도 이 사진은 종양에 걸리지 않은 사람의 흉부와 똑같다고 할 정도였습니다. 이렇게 종양이 모두 없어졌습니다. 현재 상태 그대로 잘 유지되길 기도합니다.